삼성, 금비, ACE 알뜰 쇼핑 정보 안내 영상입니다. 에어컨, 청소기 등 다양한 제품 쇼핑 정보를 확인하세요. 알뜰하게 구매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멀티 에어컨 특별 할인 이십칠 퍼센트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스탠드 플러스 벽걸이 투인원 에어컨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금비전자 태양광 인버터 가정용 주택용 삼 점 오 킬로와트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이 제품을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미래 에너지 솔루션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냉난방기 스탠드 인버터 냉온풍기로 쾌적한 삼십 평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시원함과 따뜻함을 모두 갖춘 삼성 스탠드 에어컨으로 사계절 내내 행복한 공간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쾌적한 공간을 위한 완벽 솔루션. 삼성전자 상업용 스탠드 냉난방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준비되었습니다. 빠른 설치와 실외기 포함 십팔 평형 공간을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강력한 흡입력의 에이스전자 K nine 무선 청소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부담없이 깨끗함을 경험하세요.